맞다. 폰팔이 할 때 내가 파는 거 마진이 얼만지도 뭐 그 마진이 사장한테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많이 높여 팔면 좋은 건 줄 알고 잘 파는 건 줄 알고 팔았거든. 야, 나 폰팔이 그 좆같은 새끼들, 개 꼰대 같은 새끼들 와서 반말 칙칙하고 존나 무시하고, 음, 이 씨발 공짜폰 없냐고. 좆같은 새끼들 공짜 존나 좋아하지. 음, 그래 니네 똥꼬 존나 핥아줬지 내가. 나 그래서 파, 팔았지 핸드폰. 근데 니네한테 눈탱이 존나 쳤지 내가. 존나 재수없어서. 가입비, 보증보험료, 그래 현금으로 줘. 씨발 그거 존나 땡겨갖고, 그래 나 이십 대 초반에 그래 한 오백 정도 벌었다. 광양에서. 아 씨발 나 오백 이하로 벌어본 적 거의 없어. 미안해. 존나 재수없지? 근데 나 존나 불쌍한 우리 꼬맹이들, 불쌍한 찌질한 씨발. 나 걔네들한테 그냥 줬어. 그 새끼들한테 뜯은 돈으로. 야, 우리 왜 그랬지? 야, 그러면 폰팔이라는 욕 좀 덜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. 어? 씨발 맞아. 그때 매장 차렸을 때 첫 달에 이천인가 삼천 찍고 나 모비고의 형들한테 물어봤지. 모비고 형들, 야 거기 뱅콘 이 세대 일 세대 형들도 있지만 족밥들도 존나 있는 데였거든. 야, 존나 무시했지 그 새끼들. 내 매장에서 그 정도 수익 낸 거 맞냐고. 근데 일 세대 형들 비웃었지. 그래 찌질이들만 그렇게 했지. 야, 나 뱅콘 이 세대였다고. 맞다. 그때 그때 할머니 손잡고 온 그 초글링 새끼 존나 불쌍했어. 공짜폰 찾으셨지. 근데 그 쪼글링 존나 스카이폰이 맘에 들어 하더라 이씨. 야, 그거 한 칠만 원인가였는데 그냥 줬다 이 씨발. 대신에 어 존나 싸가지 없게 생긴 새끼 개꼰대 새끼한테 눈탱이 쳤다. 미안해 씨발. 나는 존나 폰팔이었어. 야, 야, 우리 그 저거 뭐야, 저거 넘었잖아. 분기점. 분기점 넘었으면 그래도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손해보고 줘도 되는 거잖아, 씨발. 그러면 싼 매장 맞는 거잖아. 니네 씨발 칠만 원에 팔 때 내가 공짜로 줬잖아. 존나 싸게 판 거 맞잖아. 아, 씨발 모르겠어. 야, 야, 그냥 니네랑 틀리게 팔았다고 씨발. 야, 우리 손익분기점 넘겼으면 씨발 그 다음부터 우리가 하, 치킨 게임 좀 해도 되는 거 아니냐? 내가 해주고 싶은 사람한테. 좆같은 거, 아씨. 에이.
멍청한 새끼들이랑 이쪽 존나 착한 존나 싼 매장이랑 양쪽 바이럴 듣네. 너네 멍청한 새끼들이랑 이쪽 존나 착한 존나 싼 매장이랑 양쪽 바이럴 듣네. 너네 멍청한 새끼들이랑 이쪽 존나 착한.
양쪽 바이럴? 양쪽 바이럴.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? 너넨, 나는 니네 그 멍청한 애들 똥꿀 빤 존나 더러운 새끼네. 난 니네한테 똥꼬 존나 핥았어. 그래서 니넨 존나 싸다고 생각하고 난 존나 너네한테 눈탱이 밤탱이 쳤는데 너넨 우리 매장이 존나 싸다고 생각해서 나한테 사주고 존나 싼 매장이라고 니네 그 존나 싸가지 없는 친구들 다 끌고 오고 어, 난 그 새끼들도 똥꼬 존나 핥아주고 그 새끼들은 그 똥꼬에 대한 돈을 나한테 주고. 와우. 그리고 그러면 니네들은 존나 멍청한 새끼들, 멍청한 바이럴이구나. 역시 너넨 똥꼬 핥아주는 걸 존나 좋아하는 부류. 오케이, 접수. 그리고 나 우리 매장 존나 싸다고 소문난 거, 그래, 나 손익분기점 그 단어 존나 좋아하는 단어거든. 맞아, 나 그 단어 존나 좋아해. 영어로 뭔지 까먹었어. 근데 나 적당히 벌면 됐어, 이 씨발. 그래서 뭐더라? 손익분기점 넘기면 전화 존나 때렸지. 좀 비쌀 때 왔던 그 찌질이 잡몹들한테 고객님 제가 진짜 싸게 드릴 때 전화 때릴게요. 그때 오세요. 그때 다른 매장 갔다가 꼭 오세요. 이 씨발 제가 비싸면 당신께 공짜로 드립니다. 야, 전화 때려. 이 씨발 오늘이 그날이다. 손익분기점 돌파했어. 전화 돌려 이 씨발. 아이 초글링들 존나 몰려오네 이 씨발. 야, 다 가져가. 원하는 거 씨발 골라봐. 형이 사줄게. 씨발 형이 사줄게. 야, 너 뭐가 맘에 드니? 오케이, 가져가. 야, 씨발 어머님들 감탄하셨지. 뭔 이 매장 뭐지? 당신 천사입니까? 저는 메시아입니다. 씨피티에스디에 이 말을 못했다 이 씨발. 아, 저희는 그냥 존나 싼 매장입니다. 이 동네에서. 이랬을 거야 아마. 야, 그래서 야, 그래서 존나 싼 매장으로 바이럴 되더라. 근데 야, 그 잡몹들, 우리 날 경쟁으로 여기는 그 잡몹들 뭐라고 했어? 야, 저 새끼 미쳤나? 야, 저 새끼 계산기 잘못 두드린 것 같은데 저 새끼 병신 새끼. 야, 어떻게 저 가격이 나와 이 씨발. 뭐 이 씨발 이해 안 됐겠지 병신들아. 야, 나 뱅콘 이기였다고 이 씨. 이 족밥들이 그냥 뭐 오만 원이면 이 씨발 리베이트 붙여 팔면 되냐? 자판기야? 이 자판기 새끼들. 아, 진짜. 야, 근데 폰팔이는 아, 그래서 그게 내가 평생에 돈 번 방식이구나. 난 평생 이렇게 돈을 벌었어. 그 부류들 똥코 빠른 놈이야. 씨발 존나 더러운 새끼라는 걸 얘기하고 싶었는데 뭐 이렇게. 야, 그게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잖아 이 씨발. 존나 더럽게 살았네 인생. 야, 그렇게 더럽게 살면 돈 번다. 나 진짜 평생 이러고 이 일로 살았네. 아, 이 일로 그렇게 살면 오백 이상은 그냥 기본으로 번다. 나 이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. 오케이, 국밥값은 번다 이 새끼들아.